사랑의 하나님, 주 없이 살 수 없어 이 새벽 주님께로 나왔습니다. 내 영의 깊은 간구와 마음의 소원을 아시는 주님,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며 내 곁에 계시는 주님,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여 주신 주님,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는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위로와 평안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날개 아래 보호받으며 하루를 살기 원합니다. 대단한 자격이나 공력이 있어서 아니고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스러운 자녀로 삼아주셨기에 감히 이 땅에서 누리는 행복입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오늘도 안아주시고 감싸주시며 지켜주실 줄 믿사오니 오늘 하루도 평안 가운데 감사한 마음으로 두려움 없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조금씩 봄 기운이 다가와 얼었던 땅에 생명의 기운이 조금씩 느껴지는 이때에 우리의 마음은 어떠한지 돌아봅니다. 여전히 추운 겨울 같지는 않은지, 여전히 얼어붙어 딱딱한 채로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반성하는 마음으로 우리를 돌아봅니다. 문을 굳게 닫아 걸고 조금의 틈도 주지 않는 우리의 마음은 차가운 공기로 가득합니다. 여유도 없고 너그러움도 있을 곳이 없습니다. 어떠한 변화의 가능성도 없어 보입니다. 하나님, 굳어져 딱딱해진 마음, 찬바람이 부는 마음에 주님의 따뜻한 빛을 비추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빛으로 우리의 마음, 차가운 그 마음을 녹여 주시옵소서. 따뜻함이 살아나게 하시고 여유로운 공간도 생겨나게 하시고 너그러운 마음도 생겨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생명의 움틈이 시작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자신의 병이 나을 것이라는 믿음 가지고 군중 틈에서 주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었던 한 여인을 생각합니다. 오로지 주님이 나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을 것이라는 그 믿음이 그의 지옥과도 같았던 12년의 인생을 바꾸었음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더 이상 희망이 없다고 말하는 순간에도 주님을 향한 믿음을 놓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라는 그 주님의 말씀, 주님의 선포가 우리의 고통스럽고 절망스러운 삶의 자리에 선포되기를 원하오니 우리에게 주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는 끝나지 않은 고난과 터널 속에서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하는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기도했지만 변화의 기미가 보이지 않아 절망하고 있는 성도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따님이 죽었습니다 라는 비보를 접한 회당장 야이로에게 생명이며 부활하신 주님께서 하신 그 말씀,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는 이 말씀이 우리 안에 끝없는 마음의 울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변화를 기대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그 말씀 신실히 붙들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겨우 40세, 어린 시절 열심히 공부하고 유학하여 미국에서 회계사가 되었습니다. 소망교회에서 청년부 생활하며 한 청년 만나 가정도 이루고 행복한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뜻하지 않은 교통사고로 그만 너무나 한창인 나이에 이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딸을 보내고 울고 있는 가족들이 있습니다. 따님이 죽었습니다 라는 그 문장을 들었던 회당장 야이로처럼 유족들의 마음이 무너져 내리고 모든 것이 끝난 듯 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주님께서는 회당장 야이로에게 딸이 죽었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다가가 손을 잡으시고 소녀야 일어나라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일어나 새 생명을 얻은 야이로의 딸을 생각하며 소망을 갖습니다. 잠자고 있는 사랑하는 딸, 부활의 주님, 생명의 주님께서 일어나라 말씀하실 때 모든 잠자던 자들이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이 땅에서 사랑하는 자녀들을 잃고 울고 있는 모든 이들이 소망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고 마침내 부활에 우리 모두가 함께 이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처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말씀과 기도가 기초가 되고 구원의 확신이 기둥이 되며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평안이 모든 세상의 것들을 막아주는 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 안에서 살아가는 모든 이들이 참된 자유와 행복을 누리는 그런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의 정과 욕심을 내려놓는 훈련의 장소 되게 하시고 서로를 통해 주님을 보며 주님을 닮아가는 귀한 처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를 존중하며 세워주며 격려하는 가정, 서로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며 주님의 사랑을 나누는 그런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께서 한 몸으로 세우신 가정의 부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시대에 너무 많은 이들이 부부 사이의 아픔을 겪고 있음을 봅니다. 관계의 문제로, 경제적인 문제로, 자녀의 문제로, 정서적인 문제로, 육체적인 문제로 아픔을 겪고 있는 부부들에게 주님, 이 사순절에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희생의 의미를 다시 새롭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을 덮는 사랑, 자신을 내어주는 희생의 가치가 부부 사이에 다시 바르게 세워지게 하시고 진실된 연합을 이루어 진정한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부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말씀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주님의 음성을 바로 듣게 하시고 우리의 영혼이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으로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5장 35절로 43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5장 35절로 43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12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예, 우리 어제 본문 말씀으로 한 여인, 혈루병을 앓고 있는 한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고 기적적으로 또 나음을 얻는 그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예수에 대한 소문만 듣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만 듣고 그저 예수님이 나에게 무언가를 해줄 수 있을 것이라는 그 믿음 가지고 나아간 그 여인이 얻을 수 있었던 것은 치유함, 하나님의 기적이었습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은 다시 이제 야이로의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앞에서 야이로에 대한 이야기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거라사 지방에서 돌아오셨을 때, 배를 타고 건너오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에워싸고 밀치고 있었을 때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께 나아가서 자신의 딸이 죽겠다, 죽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고 예수님을 자기의 집으로 모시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모시고 함께 가던 중에 사람들이 밀고 밀치고 있는 그런 장면이 묘사되었었는데 그 사이에 이제 혈루병을 앓고 있는 한 여인이 끼어들었죠. 그리고 그 혈루병을 앓고 있는 그 여인이 나음을 받는 사건이 그 사이에 끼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혈루병을 앓고 있던 그 여인이 나음을 받고 이제 있는 그 사이에 일어나는 이제 그 다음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부분입니다. 언젠가 제가 주일 예배 설교를 통하여서 이 야이로와 관련된 말씀을 드린 바가 있는데요. 이 본문에서 특별히 그때 제가 말씀드렸던 것은 이 시간의 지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이야기의 흐름 가운데서 야이로의 관점에서 본다면 시간이 계속해서 지체되고 있는 그런 안타까운 심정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지금 사랑하는 딸이 거의 죽게 되어서 지금 오직 희망을 예수님에게 걸고 나갔는데 마침 그래도 예수님께서 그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함께 오고 계시는데, 함께 가고 계시는데 도리어 그 사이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도리어 혈루병을 앓고 있는 사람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고 예수님과 대화를 하는 그런 장면이 이어지죠. 그 과정 속에서 야이로의 마음이 어땠을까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문제를 빨리 해결해 주셔야 되는데 예수님께서는 도리어 나의 문제에 관심을 갖지 아니하시고 도리어 다른 사람의 문제를 끼어들어서 새치기 한 것 같이 지금 그 문제가 지금 나타나고 있고 그 혈우병을 앓고 있던 여인이 나음을 받고 있는 이 장면입니다. 이 야이로의 입장에서 본다면 한 여인이 나음을 받았다는 것이 굉장히 기쁜 일이긴 하겠지만 그러나 동시에 자기의 문제 관점에서 본다면 왜 내 문제가 지체되고 있는가? 왜 나의 이 문제가 예수님, 나의 문제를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지 아니하시고 지금 멈춰서 계시는가? 왜 다른 문제를 해결하고 계시는가? 왜 나에게 집중해 주지 않으시는가? 라고 하는 그와 같은 불만이 생길 수 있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의 그 이야기가 그런 느낌이 확 드러나는 그 단어 표현이 나오는데 오늘 35절 앞부분에 있는 내용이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여기 보면 35절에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라. 이런 말씀을 하신 것뿐만 아니라 지금 어떤 말씀을 더 하셨을 가능성도 있어 보이죠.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는 그 사이에 예수님께서 혈루병을 앓고 있던 그 여인이 고침을 받는 것을 말씀하시고 또 그를 지금 그에게 평안을 주고 계시는 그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그때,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여기 참 한국말로 번역이 됐는데 참 재밌게 번역이 된 것 같습니다. 아직 말씀하고 계실 때 그 느낌이 좀 살아나지 않습니까? 그 입장에서 본다면, 야이로 입장에서 본다면 아직까지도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아직까지도 지체하고 계시는 그런 느낌이 살아납니다. 빨리 움직이셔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됐다. 그리고 빨리 가야 되는데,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발길을 옮기셔야 되는데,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한 여인, 다른 여인, 혈루병을 앓고 있는 여인에게 집중하고 계십니다. 아직도 안 가시는가? 아직도 내 문제를 해결하고 계시지 않는가? 왜 나의 문제를 지금 집중해 주시지 않는가? 이 아직도 예수님을 말씀하고 계실 때입니다. 초조하게 타들어가는 야이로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자, 그런데 그때 사람이 옵니다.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말을 합니다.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여러분, 여기서 어떤 것이 생각납니까? 그냥 종점이죠. 그죠? Period입니다. 끝입니다. 더 이상 의미가 없죠. 딸이 지금 죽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필요했는데, 딸이 죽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지금 예수님이 필요했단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이제 더 이상 필요 없게 되는 상황이 된 거죠. 이제 딸이 죽었으니까 죽은 사람을 살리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라는 사실을 모든 인간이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사람들이 와서 말합니다. 딸이 죽었습니다. 이제 선생님을 괴롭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선생님을 데려올 필요도 없습니다. 자, 끝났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적으로 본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따를 때 이 세상에서 끝나는 지점이 있습니다. 세상적으로만 생각하면 예수님이 더 이상 필요 없는 그런 관점이 생겨날 때가 있습니다. 세상적인 관점에서 그렇죠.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아, 내가 예수 믿어서 이곳에서 번성하고 잘 되고 자녀가 축복받고 이 세상에서 잘 살아가고 또 병도 걸리지 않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목표인 경우에 우리가 그것을 예수님과 함께 연결해서 지금 혈우병을 앓고 있는 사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가 앓고 있었던 그 병을 예수님으로부터 해결받기를 원했지 않습니까? 이런 문제들이 우리들에게도 있죠.
세상적으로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병에 걸렸을 때 병이 낫기를 원하는 것, 그리고 또 어려움에 처했을 때 그 문제가 해결되기를 원하는 이 세상적인 문제들이 가득히 있죠. 그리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붙잡을 때가 참 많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건 아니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셨죠. 이미 혈우병을 앓고 있는 여인을 고쳐주시는 그 장면에서 이 세상의 문제를 이미 예수님께서 품고 가고 계신다는 것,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죠. 그러나 어느 시점이 되면 이제 더 이상 문제를 이제 예수님이 할 수 없구나 하는 그 지점에까지 도달할 때가 있습니다. 세상의 문제에서 그렇죠. 그것이 이제 죽음이죠. 죽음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 죽음은 모든 것, 육체적인 죽음도 있지만 모든 문제에 있어서도 그 죽음의 시점이 있지 않습니까? 더 이상은 이제 인간적으로 할 수 없다. 더 이상은 여기서는 이제 하나님이 개입을 해도 안 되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되는 그 지점까지 갈 때가 있죠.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여기서부터는 이제 주님은 필요 없다. 주님은 더 이상 이제는 귀찮게 할 이유도 없다. 끝났다 라고 생각되는 지점이 있습니다. 지금 이 야이로는 바로 그 지점에 도달해 있습니다. 딸이 죽었습니다. 더 이상 예수님 필요하지 않죠. 인간적으로 보면, 세상적으로 보면 더 이상 예수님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그대로 말하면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겠습니까? 이제 선생님 그냥 편하게 놔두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때 야이로의 반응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반응이 나온 것이 흥미롭습니다. 여기서 야이로가 어떻게 했을까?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그 말을 듣고, 아, 예수님 이제 끝난 것 같습니다. 이제 안 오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야이로의 이러한 태도는, 이런 반응은 나타나지 않고 도리어 예수님께서 하시는 반응이 나타납니다. 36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예수께서 들으셨는데 곁에서 들으셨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그 사용된 이 원어적인 뜻은 흘려 들으셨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마땅치 않게 생각했다, 그렇게 들으셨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그 뜻이 좀 더 분명하게 영어 내용으로는 그렇게 잘 표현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냥 들으셨다, 주위에서 들으셨다는 것이 아니라 흘려 들으셨다, 받아들이지 않으셨다, 그런 말을 예수님이 아예 무시하셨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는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런 태도를 무시하시고 이제 더 이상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예수님을 괴롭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라고 하는 그 자체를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무시해버리시고 하시는 말씀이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이렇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라고 말씀하신 예수님께서는 이제 행동을 보여주시는데요. 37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예수님께서 이제 특별한 사람들만을 이제 선택하시는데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선택하십니다. 자, 이 이름이 독특하게 느껴지는 장면이 또 있지 않습니까? 바로 변화산, 예수님께서 이 셋을 데리고 올라가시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 장면이 뒤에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가 그 사건이 마가복음 9장 9절 이후에 이제 나오게 9장에 나오게 되는데요. 그리고 그것과 상당히 이제 나중에 연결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선은 예수님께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올라가십니다. 아무도 더 이상 따라오지 못하도록 하셨습니다. 마치 변화산의 경험을 시키는 것과 같은 그런 분위기로 예수님께서 이제 세 사람을 데리고 가십니다. 38절 읽겠습니다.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사람들이 죽음 앞에서 울고 통곡하고 힘들어하는 모습들을 주님께서는 보셨습니다. 그리고 들어가셔서 말씀하십니다. 39절입니다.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예수님께서 들어가셔서 너희가 왜 떠들며 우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떤 뜻이 있겠습니까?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일까요? 실제로 죽지 않았는데 진짜 자고 있는 것일까요? 그런 사람들이 착각을 해서 죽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일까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잘못 오진된 것을 다시 바로 잡아주시는 그와 같은 그런 내용의 말씀일까요? 여러분, 사람이 죽는 것 우리가 잘 보지는 못하지만요, 그러나 사람이 죽는 것은 사람들은 금방 압니다. 왜 그렇습니까? 숨을 안 쉬니까, 몸이 딱딱하게 굳어져 가니까 죽었다는 것은 우리가 금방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사람이 죽었다는 것을 모를 리가 없습니다. 아이가 죽은 것을 모를 리가 없죠. 이미 죽어서 그 아이는 지금 누워 있습니다. 완전히 숨을 거둔 상태죠. 자, 그러니까 완전히 끝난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상태를 보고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면 잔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잔다라는 말씀의 뜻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자는 것은 깨어날 때가 있다는 거죠. 깨어날 때가 있다라는 사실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제 앞으로 일어날 모든 인간의 운명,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제 이루실 바로 부활의 소망을 이 안에 담아두고 계시는 거죠. 이미 그것을 지금 함축해서 그 안에 넣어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잘못된 오진이 아닙니다. 죽었습니다. 그러나 죽었다는 것을 뭐라고 말할 것이냐? 이 세상에서 우리의 죽음을 뭐라고 그렇게 정의할 것이냐? 라고 하는 그 문제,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자고 있다 라고 말합니다. 자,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생명을 통해서 언젠가 그들은 깨어날 것이다. 잔다는 것은 깨어난 것을 이미 담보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그것을 이 어린 아이를 통해서, 소년을 통해서, 야이로의 딸을 통해서 이제 부활의 그 소망, 부활의 그 기적, 이것을 이제 예시로 보여주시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녀에게 향하여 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때 사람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40절입니다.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사람들의 반응은 비웃는 것이죠. 죽었다. 죽었다는 것은 끝났다는 것이고 더 이상은 없다라고 하는 것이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죠. 그런데 주님은 잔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세상 사람들에게는 비웃음거리입니다. 자, 그러나 주님께서는 일을 하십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또 예수님께서는 부모와 함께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41절 어떻게 하십니까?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자, 예수님께서 이제 죽어 있는, 누워 있는 그 아이 소녀에게 가셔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달리다굼 하셨습니다. 여기서 주된 뭐라 그럴까요? 그 강조점이랄까요? 그 하나의 그것이 어디에 더 놓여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여기서 주된 관점이 어디에 더 방점이 찍혀야 된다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소녀야 일어나라. 여기에 방점이 찍혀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그 자체가 굉장히 해방의 언어고 자유의 언어고 우리에게 큰 희망의 언어죠. 그러나 우리가 소녀야 일어나라, 죽은 사람 앞에 가서 그렇게 된다고 이게 일어납니까? 우리가 아무리 가서 소녀야 일어나라, 아무리 어머니가 아버지가 사랑하는 가족이 죽은 사람 앞에서 일어나라 일어나라 아무리 해도 일어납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일어나라라고 하는데 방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그 방점은 앞에 찍혀야 되는 거죠. 내가 네게 명하노니 라고 하는 것에 방점이 찍혀야 되죠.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은 주님이 명령하실 때, 주님이 말씀하실 때 죽음이 다시 바뀌게 되고 운명이 바뀌게 되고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라는 사실을 주님께서 이 부활의 소망을 담아서 이 사건을 지금 우리에게 예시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자 아이가 일어납니다. 42절 말씀입니다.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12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소녀가 곧 일어났다. 유시스라는 단어가 또 사용됐습니다. 마가복음에서 계속 사용되는 거, 이제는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그런 단어일 텐데, 곧 일어났다. 바로 즉시로 일어났습니다. 그 아이의 나이는 12살이라. 이 12살이라고 하는 이 나이가 마지막에 딱 드러나는데요. 제가 이게 12살이라는 것이 공통점이 있지 않습니까? 12년이라고 하는 혈우병을 앓고 있는 여인의 12년, 그리고 지금 이 아이의 12년이라고 하는 이 12이라고 하는 횟수가 같습니다. 여러분, 야이로의 입장에서 생각해 본다면 혈우병을 앓고 있는 한 여인이 찾아와 가지고 갑자기 내 문제를 가로막아 가지고 문제가 해결이 지체가 되고 예수님께서 더디 움직이시고 그런 것 같아서 내가 굉장히 마음이 상했을 텐데, 야이로 입장에서 본다면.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어땠습니까? 그 아이, 새로 다시 태어난 아이, 사실 살아난 아이가 12살이었다. 12년이라는 시간을 한번 다시 똑같은 시간을 살았습니다. 한 여인은 어떻게 살았습니까? 12년을 혈우병을 앓면서 그렇게 고생하며 고생하며 12년을 살았던 한 여인이고, 한 아이는 어떻게 살았습니까? 회당장의 아이로 태어나서 사랑받으며 12년을 살다가 그만 어느 순간에 지금 병에 걸려서 그런 어려움을 당하고 죽게 된 것이죠. 12년이라는 시간을 생각해 본다면 누가 더 급했습니까? 사실은 생각해 보면 물론 죽음이라는 게 큰 문제였지만 이 한 여인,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던 그 여인의 12년이라는 것은 정말로 혹독했겠구나 하는 사실을 비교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 소녀는 12살이었습니다. 12년 동안 참 아버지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있었던 그 아이가 이제 다시 살아났습니다. 43절 말씀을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한 소녀를 살려내시는 기적을 보여주셨는데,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비밀에 붙이라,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도록 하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인기를 원하셨으면 알리는 것이 훨씬 더 낫겠죠. 사람들에게 이것이 알려지면 훨씬 더 예수님에 대한 권위가 올라가겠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비밀을 유지하라고 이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라고 하는 이 인물과 연결되면서 이 변화산 사건과 연결이 되는데, 이 마가복음 9장 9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 세 제자들과 함께 신비한 경험을 하고 내려오시지 않습니까? 여기에 초막 셋을 짓고 제자들은 아주 흥분이 되어 있었을 때 예수님께서 내려오시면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죽었다가 다시 부활할 때까지, 9장 9절에 보면 부활할 때까지, 내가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날 때까지 아무에게도 이 사실을 이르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여기서도 비밀을 이제 유지하라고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이 소녀가 살아났던 이 사건을 비밀에 붙이는 이유는 뭡니까? 이거는 그냥 하나의 사건의 예시에 불과하고 이 사건이 의미하는 바는 한 소녀가 살아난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온 인류를 살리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이 있을 때 그 안에서 온전하게 그 사건의 의미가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자체만 보면 사실은 우리는 올무에 빠질 수도 있죠. 예수님께서는 한 소녀는 살려주셨는데 왜 우리 아이는 안 살려주셨나? 왜 그랬나? 우리는 올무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그 십자가와 부활이라고 하는 그 총체적인 사건을 보게 되면, 아, 이 소녀가 죽은 이 사건이, 죽었다 살아난 이 소녀의 사건이 나의 아이의 사건이 되고 나의 사건이 되고 나의 부모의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 사건이 온전하게 우리에게 비추어질 수 있습니다. 예, 오늘 이 부활의 소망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수난으로 나아가신, 우리를 위해 수난으로 나아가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우리가 이 안에서 함께 감지하게 됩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